본인의 외모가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
7점이요.
그 점수를 주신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5점은 아니고 또 뭐 9점도 아니어서 7점 정도. 네.
본인의 얼굴에 만족하세요?
7점 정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
본인의 매력 포인트가 뭐예요?
미소?
쌍꺼풀 재수술 5명 대 첫눈 수술 20명 중에 선택한다면?
재수술 5명.
그 이유가 뭐예요?
재수술에 자신 있으니까.
오, 야. <laughs> 본인 매력 어필 10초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
10, 9, 8,
환자의 의견을 잘 들어서 그걸 정확히 결과로 보여드리고, 그리고 회복이 빠른 편이고요.
6, 5, 4, 3, 2,
그리고 추후에 제가 치료 경과까지 철저하게 봐드립니다.
땡. 와. 본인 인스타 공개하실 수 있으신가요?
네, 지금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넣어주세요.